안녕하세요. 마사통의 마사장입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도 팔월 이일 날 처음으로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렸었으니까 어느덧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세 달이 넘었네요. 그리고 예상치도 못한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에 힘입어서 벌써 구독자분들이 칠백오십 분들을 넘었습니다. 맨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저의 태국 마사지 사업 경험들을 태국 마사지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과 공유해 보자라는 마음에 가볍게 시작한 유튜브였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과 성원들을 보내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고 조금은 부담스러워지기까지 하는데요. 한편으로는 더욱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인정도 받고 도움도 드리고 때로는 재미도 함께 드릴 수 있도록 해야겠다는 다짐도 했습니다. 하여튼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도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할 테니까요. 좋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마지막 동영상을 올린 지가 한 달이 훨씬 넘었는데요. 그동안 어떤 주제로 새롭게 여러분들을 만나 뵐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과거에 제가 십 년을 넘게 마사지샵 운영을 하면서 알게 된 손님들의 여러 유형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전 마사지샵 업주가 정리하는 손님의 유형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참 생각해보면 진짜 별별 손님들이 많았네요. 그런 손님들의 여러 유형들을 크게 간추려보면 대표적으로 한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정말 마사지를 잘 받고 싶어서 오직 마사지만을 위해서 오시는 손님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올 때부터 아예 마사지 외에 퇴폐 행위를 마음에 품고 오시는 손님들입니다. 저는 이런 손님들 중에 콘돔을 따로 챙겨 오시는 손님들도 봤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마사지 외에 다른 서비스를 관리사에게 제안했다가 거절당하고 자기가 가져와서 방에 놔두었던 콘돔을 깜빡하고 그대로 놔두고 가는 손님을 저는 여러 번 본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김치국물부터 마시는 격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맨 처음 샵에 오실 때는 마사지만을 받으려는 마음으로 오셨다가 아무래도 여자 관리사가 해주는 마사지를 받다 보면 생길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터치에 마음이 바뀌어서 관리사에게 서비스까지 원하는 손님들입니다. 저는 이 세 번째 손님의 유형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마사지샵의 약점을 악용해 최소한 공짜 마사지를 받으려고 오거나 아니면 돈까지 한번 뜯어내 보려고 아예 작정을 하고 오는 손님들입니다. 특히 이 마지막 네 번째 개진상 협박범들은 보통 이 가게 저 가게를 다니면서 그러고 다니고, 어떤 이들은 아예 팀을 이뤄서 전국적으로 원적을 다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러한 네 가지 부류의 손님들에 대해서 부연 설명들을 좀 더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진정 마사지만을 위해 내방하는 손님들은 샵에 오셔서 입장하시기 전에 보통 카운터에게 여기 마사지만 하는 곳 맞죠? 라는 질문을 하고 확인까지 하시고 입장을 합니다. 요새 사실 많은 태국 마사지 샵에서 관리사들이 마사지를 하다가 서비스를 유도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혹시 여기도 그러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에 그런 질문을 하는 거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손님들은 정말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마사지만을 받기 원하시는 손님이라고 생각하는 게 정답일 겁니다. 그러나 업주 측에서는 그러한 손님이기에 더더욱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제가 이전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마사지 외에 다른 서비스의 문제는 업주의 의도와는 달리 관리사가 방에서 업주 몰래 하면 아무도 모를 거라는 생각에 손님에게 딜을 시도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퇴폐적인 부분에 민감한 손님이 오셨다면 평소에 관리사들에게 교육을 잘 시켰었더라도 방에 들여보내기 전에 다시 한번 더 주의를 주고 들여보내야 합니다. 안 그러면 혹시 그러한 적절치 않은 딜이 발생하고 그런 딜의 주체가 관리사든 손님이든 차후에 문제까지 발생하게 되면 업주로서는 매우 난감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들어가시기 전에 확인까지 했는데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면 정말 노발대발 난리가 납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아니 미리미리 관리사들에게 교육을 잘 시키면 되지라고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이미 이전에 올렸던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적도 있듯이 그것이 그리 간단한 문제만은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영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저의 이전 동영상 중에 태국 마사지샵 어떻게 운영해야 해요? 라는 주제의 동영상을 보시면 지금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린 아예 처음부터 퇴폐를 생각하고 오는 손님들은 그 중에서도 또 두 가지 부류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마사지 외에 다른 서비스 부분들을 관리사에게 요구하면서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는 손님과, 두 번째는 태국 관리사를 무슨 난민이나 노숙자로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마사지 외에 다른 서비스에 대해서는 속된 말로 꽁으로 아무런 대가도 안 주고 강제로 자기의 성욕을 채우기 위해서 성추행을 일삼는 손님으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꽁으로 하려는 성추행 손님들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마사지를 어느 정도 받았을 무렵 카운터를 부릅니다. 그래서 가보면 방에서 자기가 강제로 추행들을 해놓고는 그런 사실들은 아예 말하지도 않고 관리사가 마사지를 너무 못한다라고 하면서 바꿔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업주 측에서는 마사지 시간이 남아있으니 일단 알았다고 하고 관리사를 한 번 정도는 바꿔줍니다. 그러면 그런 손님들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또 똑같은 이유로 관리사를 바꿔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리사들을 통해서 손님이 무엇 때문에 그러는지를 파악해 보면 그런 손님들이 교체해 달라고 하는 진짜 이유는 자기의 성적 요구를 관리사가 받아주지 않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에 관리사들이 말하는 그런 손님들의 행동은 종류는 여러 가지지만 한결같이 똑같은 변태 짓들입니다.
관리사들의 몸을 떡 주무르듯이 여기저기 주무르고 만지고 자기 거시기를 만지라고 하고 관리사의 손을 거기다가 갖다 끌어다 대고 관리사의 바지 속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관리사의 거시기를 만지려고 하고 관리사의 옷을 벗기려고 하고 끌어안고 키스하고 하다하다 자기가 혼자 독수리 오형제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입에 담기도 민망하지만 불법 체류 문제에 대해서 협박을 해서 관리사를 강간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말을 들어보면 해도 해도 너무하고 별별 개또라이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어떤 분들은 그 관리사들의 말은 백 퍼센트 맞는 거고 손님의 말은 백 퍼센트 거짓이라고 판단하면 안 되지 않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은 한번 생각들을 해보십시오. 교체를 당한 그 관리사가 마사지를 기가 막히게 잘하는 관리사인데 마사지를 못한다라는 이유로 바꿔달라고 한다는 것도 그렇고, 교체가 되어서 들어간 그 두 번째 관리사도 손님이 똑같이 추행 행위를 한다라고 말한다면 교체해달라고 한 진정한 이유가 마사지를 못한다는 손님의 주장과는 달리 자기의 성적 요구를 그것도 공짜로 채워주지 않기 때문이라는 추론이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그런 판단이 내려진다면 더 이상은 그 손님의 관리사 교체 요구에 응하지 않고 더 이상은 교체해줄 관리사가 없다고 하여 이미 지나간 시간을 제외한 남은 시간에 대해서만 계산을 해서 요금을 환불해주고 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나머지 시간에 대한 돈뿐이 아니고 아예 모든 마사지 요금을 환불해 달라고 난리치는 그런 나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안 그러면 신고한답니다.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죠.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린 마사지 도중 마음이 바뀌어버리는 손님들은 이런 거죠. 맨 처음에는 마사지만을 받으려고 왔다가 아무래도 여자 관리사에게 마사지를 받다 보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터치와 그로 인한 성적 욕구가 생겨서 마사지 외에 다른 서비스도 원하게 되는 마음으로 바뀌게 되는 경우인데요. 저는 웬만한 남자라면 어찌 보면 당연한 마음이라는 생각을 하고 이런 네 가지 손님의 유형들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유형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말씀드렸던 불법 부분을 알고 약점을 잡아서 최소한 공짜로 마사지를 받으려고 오거나 돈까지 뜯어내 보려고 마음을 먹고 오는 손님들은 일단은 정말 여러 종류의 말도 안 되는 이유들로 꼬투리를 잡습니다. 뭐 돈을 잃어버렸다, 또는 뭐 관리사가 퇴폐를 유도했다, 그리고 아예 역으로 여자 관리사가 자기 거시기를 만졌다면서 여자 관리사를 성추행범으로 신고를 하겠다, 마사지를 받다가 어디를 다쳤다 등등. 그들에게는 어떤 이유로 문제를 발생시키느냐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어떤 문제로든지 문제를 일으켜야지 합의를 유도하는 단초가 생기는 것이니까요. 결국에 마사지 업주들은 그런 문제가 발단한 본질보다는, 그리고 사실의 유무보다는 업주가 가진 약점들 때문에 자기들의 요구사항을 결국에는 들어줄 수밖에 없다라는 계산을 하고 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별별 여러 가지 이유들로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들에 대해서도 제가 이전 동영상을 통해서 다룬 적이 있지만, 마사지는 맹인들이 아니면 무조건 불법이라는 불멸의 유죄 판결이 얼마 전에 뒤집혀서 최초로 무죄가 나온 만큼 저는 머지않아 그런 협박범들의 협박이 통하지 않는 세상이 곧 올 것으로 봅니다. 기존에 마사지샵을 운영 중이신 업주분들은 익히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업주의 입장이 아니신 일반 시청자분들에게는 또 다른 세계의 이야기일 수도 있었을 거란 생각도 해봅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사통의 마사장이었습니다.